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전북 청원경찰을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 강의하는 김쌤 김인호입니다. 자, 일단은 전주시에서 전북보다 더 일찍 이제 공고가 났습니다. 아, 작년에도 사월 정도에 그 필기시험이 있었던 것 같은데 올해도 이제 필기시험이 사월 일일로 확정이 됐어요. 그래서 날짜는 조금 짧습니다만은 어차피 전주 같은 경우에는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한 사월 정도에 고착화되는 느낌이 좀 있기는 해요. 원래 그 전에는 십일월 정도에 시험을 봤던 적도 있었거든요. 채용 인원은 채용 인원은 여덟 명으로 꽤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전주에 아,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있는 분들이 시험 보는 거기 때문에 아, 다른 지역보다는 꽤 많은 지역을 채용을 하고, 또 필기시험 자체도 어, 나름 뭐 나쁘지 않아요. 국어랑 민간경비론, 청원경찰법을 포함해서 필기시험에서 이 점 오 배수에 대한 내용을 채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관련해서 이제 날짜는 짧습니다만은 어차피 이제 준비를 하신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내용을 좀 보자고요. 자, 일단은 어, 확정 공고문을 보면서 한번 자세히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자, 전주시에서 어, 삼월 십삼일 따끈따끈하게 이제 공고가 나왔죠. 그래서 내용적으로는 여덟 명을 채용을 하고 청사방호 및 시설경비, 출입자 통제 및 청사 아, 운영 관련된 지원을 하게 되고 본청 의회 사업소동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자, 일단은 전주시 같은 경우에는 삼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원서 접수를 하는데 인터넷 접수예요. 근데 다른 지역이랑 좀 다르게 전주 같은 경우에는 어, 원서 접수할 때 음, 그때 그 원서 접수 사이트가 공개가 되고 접수한 사람한테만 알려주겠지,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느 사이트에서 접수를 하느냐 요건 아직 몰라. 아, 그래서 별도로 이제 이 전주시청 쪽에서 접수한 분들한테 이제 공지가 가나 봐요. 음, 그래서 그때 삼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 날 어, 원서 접수를 한다라고 하는 걸 알아두시고, 필기시험은 사월 일일입니다. 사월 일일 날 토요일 날 시험 보기 때문에 지금으로부터 한 이 주 좀 넘게 시험이 남았죠. 그리고 어, 서류 전형 같은 경우에는 사월 육일에서 칠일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적부 판결, 적부 판결. 어, 서류 전형을 해서 몇 명을 떨어뜨린다 이런 느낌보다는 어, 응시 조건이 되는 사람들이 지원했는지, 혹은 이제 가산점이라는 게 따로 있어요. 필기 가산점 혹은 뭐 체력이나 면접이 가산되는 내용이 있는데 그 가산점에 대한 서류를 검토하겠다. 아, 요 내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나서 체력 시험을 사월 이십일 날 목요일 날 보게 되고 면접을 사월 이십팔일 날 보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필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인성검사, 어, 좀 특이하죠. 인성검사 플러스 국어 민간경비론, 어, 정확히 말하자면 인성검사는 필기 과목이라고 보면 안 돼요. 어, 인성검사 같은 경우에는 인성이 괜찮은 사람이냐, 아, 좀 사이코패스 아니냐, 어, 이런 거를 이제 구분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별도로 뭐 준비할 필요는 없으나, 그러나 자기소개서라는 청원경찰용 그 강의 안에 인성검사에 대한 내용을 어, 기록해 드렸기 때문에 그걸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어, 전주는 자기소개서를 원서 접수할 때 냅니다.
아, 참고하세요. 그래서 어, 에듀피디 커리큘럼을 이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소개서 및 인성검사 강의가 별도로 있잖아요. 그거를 보고 준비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필기 과목은 국어, 민간경비론 두 과목을 보게 되고, 그죠? 그리고 어, 인성검사는 이백에서 이십, 이백오십 문항으로 굉장히 문항수가 많아. 근데 이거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별로. 그냥 솔직하게 쓰면 돼. 아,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십 문제씩 백 점 만점이기 때문에 문항당 오 점 정도 되겠죠. 과목별이기 때문에 아, 국어 이십 문제, 민간경비론 이십 문제인데 청원경찰법이 포함되기 때문에 보통 다섯 문제에서 열 문제 정도가 아, 청원경찰법 문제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만점 가까이 나와요. 이 주만 공부해도 나와. 그렇게 아, 걱정할 필요는 없고 아마 국어 파트에서 합격이 갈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사지선다 아, 형이고 총 사십 문제죠. 그러니까 그죠? 그거를 백 점 만점으로 환산해가지고 인성검사는 육십 분을 주고요. 선생님, 필기시험 사십 분이라는 소리는 한 문제당 일 분꼴로 문제 푸는 건 알겠는데 인성검사 같은 경우에는 이백 문항 정도가 넘는데 육십 분 만에 어떻게 풉니까? 다 풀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어. 그리고 그 인성검사에 대한 주의사항은 별도로 어, 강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인성검사 합격자 결정 기준이 인성검사 적합 판정을 받은 자, 이 사람은 절대 여기서 근무하면 안 돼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빼고 인성검사 적합자 중에서 필기 고득점자 순으로, 고득점자 순으로 과목별 사십 퍼센트 득점자 제외, 과락이 과락, 아, 이분들을 고득점자 순으로 이 점 오 배수, 이 점 오 배수니까 아까 여덟 명 뽑았죠? 그러니까 이십 명을 채용을 하되 필기에서 동점자까지 합격을 시키기 때문에, 그렇죠. 동점자 합격 시, 아, 그분들 다 합격을 하기 때문에 스물한 명, 어, 스물한 명, 뭐 이십 명이 될 수도 있고, 어, 이십 명에서 스물한 명 정도가 합격되겠다. 어, 선생님 스물한 명은 뭡니까? 그 꼴등으로 합격하신 분이 한 분 더 나온 거야. 동점자라. 어, 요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서류 전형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 차 합격자 대상으로 일 차 합격자 대상으로 이 사람이 어, 가산점이 있다고 분명히 썼는데 가산점이 얼토당토하나, 혹은 이 사람이 전주 시민이라고 해서 원서 접수를 했는데 전주 시민 아니야, 이런 사람들 분간해 내겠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응시 조건 적협, 적격자는 합격자 처리된다. 그래서 가산점 없는 분들은 가산점이 있다고 쓰지 말고, 어? 전주분 아닌 분들은 전주 그냥 한번 경험 삼아서 볼까, 이런 분들 솎아내겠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체력 시험은 세 개 종목을 봅니다. 악력, 윗몸 일으키기, 왕복 오래 달리기를 보게 되고, 어, 그거에 대한 내용은 이런 식으로 보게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왕복 오래 달리기는 이십 미터 왕복 오래 달리기예요. 그래서 띠 소리 나면 뛰었다가, 그죠? 그래서 일 하면 또 이쪽으로 뛰고, 띠 소리 나면 또 뛰었다가, 요게 점점 점점 빨라지죠. 그 왕복 오래 달리기를 채점을 하게 되는데 평가 점수는 요런 식으로 되게 됩니다. 아, 여기에서 여기에서 한 종목 이상 일 득점 득점시, 다른 말로 일 득점이 요거잖아요. 요거, 요거, 그죠? 윗몸 일으키기를 일 분에 남자인데 열아홉 개도 못해. 그 사람은 <laughs> 무조건 탈락. 이런 분들은 솔직히 어, 없겠지, 그죠? 어, 청원경찰 준비하는 분들은 보통 필기를 좀 어려워할 뿐이지 그 체력 같은 경우에는 잘하는 분들 많잖아, 그죠? 어, 그래서 요 분들로 하고 총 삼십 점 만점이죠, 그죠? 어, 거기에서 십오 점 이상 득점자일 때 합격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체력은 좀 여유가 있네요. 그렇지, 어, 어, 나쁜 편 아니야. 이걸로 무슨 뭐, 뭐 줄 세우기를 해서 그러진 않아. 어, 다만 면접까지 이제 갔어. 면접까지 가면은 오 대 평정 요소에 대한 내용으로 이런 식으로 보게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요거에도 뭐 이게 과락은 있지만은 뭐 그건 다른 지역이랑 동일하니까 그냥 참고하시고, 자, 이 상태에서 이게 중요해. 이게 중요해. 필기 점수 칠십 퍼센트, 면접 점수 삼십 퍼센트. 어, 선생님 그럼 체력은, 체력은 제가 삼십 점 만점에 삼십 점을 맞았다고 도움되지를 않아. 어, 그냥 십오 점 이상 되면 되는 거야. 한 과목이라도 일 점이 없는 상태로, 그죠? 어, 다만 필기 점수는 칠십 점이기 때문에 선생님 제가 국어랑 민간경비론 평균 칠십 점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칠십 점으로. 국어는 육십 점을 받고, 어? 그리고 저 뭐야 그 그 그 저기 민간경비론 청원경찰법은 팔십 점을 맞았는데 이렇게 해서 평균 칠십 점으로 합격해서 꼴등으로 이십 등으로 합격했어요. 이런 분들은 조금 불안하다는 거지. 가능하면 어떻게 된다? 필기를 조금 높은 점수를 맞을 수 있도록 더 공부를 하셔야 한다. 그죠? 그리고 면접 점수 삼십 퍼센트인데 이 면접은 어 이제 에듀피디 그 면접 강의, 청원경찰에 맞춰진 면접 강의 보고 가시면은 대부분 중 이상 나옵니다. 어, 자, 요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요게 중에 음, 자, 응시 조건을 보니까 만 십팔 세 이상이고 만 육십 세 이내로 해야 돼요. 여기는 제한은 없지만, 그리고 성별은 제한 없음, 남자든 여자든 다 볼 수 있는 거고, 거주지 제한은 공고일 전일, 십삼 일 전일 기준으로 전주시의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되어 있는 자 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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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몇 년 이상 살았다가 아니라 그냥 전주시에 제가 십삼월 십이일 날 전주로 이사 갔는데요. 그럼 되는 거야. 그죠? 또는 공고일 이전까지 전주시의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대고 있던 기간이 예전에, 지금은 전주에서 이사 갔는데, 에? 예전에 제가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삼 년 이상 전주에 살았는데요. 그럼 되는 거야. 그죠? 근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그럼 서류 전형에서 왜 떨어집니까? 전주에 아예 살아본 적도 없는 분들이 지원하는 경우도 있어요.
경험 삼아서 보려는 분들이 있거든. 그분들 가른다는 소리지, 그죠? 그리고 신체 검사에서 다른 거 필요 없이 청원경찰 공통이죠. 영 점 팔 이상 교정 안경 어, 낀 거 포함해서 어, 이렇게 돼야 되고, 주 야간 교대 근무한다라고 하는 소리는 요거에 대한 면접 문제 있다는 거예요. 면접에서 이런 거 물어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임용일로부터 즉시 근무 가능한 자, 아, 이렇게 나옵니다. 아, 그래서 선생님 제가 지금은 학생인데 이런 분들 말고 학생이더라도 취업기 내고 <laughs> 근무하면 되잖아. 이러면 상관없어. 그죠? 쭉 내용 보시고, 그리고 응시원서 접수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접수 기간에 맞춰서 채용 사이트를 개설하고 별도 공지 예정. 누구를 어, 그, 저, 이제, 이제 접수하려는 분들한테 알려주겠지. 그죠? 그래서 요거는 아마도 어, 내가 봤을 때는 요 무렵에 그, 그, 저기 어디냐, 전주시청 홈페이지에 그 채용 팜업에 대한 내용으로 이제 접수 사이트는 여기입니다라고 뭐가 뜰 거예요. 아직은 준비 안 됐다는 거겠지. 그죠? 그래서 요거를 참고하시고, 자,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어디 갔냐. 아, 가산점도 얘기 드려야지. 가산점은 일단 취업 지원 대상자는 뭐, 뭐 이거는 항상 있는 거니까. 근데 청원경찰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국가유공자가 응시하는 경우가 그렇게 흔치가 않아요. 어, 그분들 같은 경우에 요거 말고도 할 것도 많고, 어, 그래서 국가유공자 때문에 제가 떨어졌어요 이런 분들은 별로 없어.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찌됐건 이분들이 가산점은 제일 높지. 필기, 체력, 면접시험에 오에서 십 퍼센트의 가산점을 준대. 자, 됐죠. 그리고 자, 요게 중요하지. 자격증 단증 중에서, 자격증 단증 중에서 일반 경비지도사 자격증이 있으면 오 퍼센트, 무도 사 단 있으면 오 퍼센트. 선생님 저는 일반 경비지도사도 있고 무도 사 단도 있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은 어떻게 돼? 십 퍼센트가 아니에요. 그냥 하나만 되는 거야. 하나만. 그냥 오 퍼센트만 되는 거예요. 요거 있거나 요거 있거나 둘 중 하나. 그죠? 그리고 요즘은 무도 사 단 있는 분들이 교정직 경찰로 좀 많이 빠져나가가지고, 그럼 내가 봤을 때는 뭐 별로 없을 것 같기도 하고, 그죠? 그리고 무도 이, 삼 단이 있다라고 하는 분들은 삼 퍼센트의 가산점이 있는데 요게 만점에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선생님 제가 평균 팔십 점을 맞았습니다. 그러면 오 퍼센트니까 플러스 사 점이 돼서 팔십사 점이 되는 겁니까가 아니라, 아니라 어때? 만점에 오 퍼센트니까 제가 팔십 점 맞았는데 오 점이 그냥 붙는 거야. 그래서 팔십오 점이 되는 거예요. 음, 됐죠? 이거 뭐 지역 관련해서 이런 가산점은 대부분 이제 프로테이지 적용, 가산점을 주냐 안 주냐에 대한 차이가 지역별로 좀 다른 거지, 만약에 준다 그러면 대부분 이런 식이야. 그죠? 그리고 자, 쭉 넘어가서 어, 무도 단체에 관련된 거 한번 참고하시고, 쫙 내려와서 제출 서류가 있죠. 응시 원서 접수를 할 때 이제 아직은 이제 원서 접수 기간이 얼마 안 남긴 했는데 곧 있으면 발표를 할 거예요. 그래서 요 관련해서 이제 좀 뭐 접수는 어디서 합니까? 미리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그 날짜 되면 다 이제 홈페이지에 뜹니다.
자, 원서 접수 같은 경우에는 접수를 할 때 응시 원서랑 자기소개서, 자, 요거 들어가죠. 이 자기소개서는 면접에도 활용되기 때문에 어, 잘 쓰셔야 돼. 자, 이걸 잘 썼다 그래서 면접을 고득점을 맞습니까? 뭐 통과가 되는 겁니까? 최종 합격 되는 겁니까? 이게 아니야. 이걸 토대로 질문을 하는 거에 대해서 답변을 잘해야 돼요. 그 차이점 자기소개서 강의하면서 충분히 설명드렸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자, 개인정보 취집 뭐 뭐 뭐 있고, 취업지원 증명서, 이거는 이제 국가 유공자만 하는 거지. 해당자. 무도단증, 아까도 말했다시피 뭐 있어야 돼? 어, 사 단 이상 혹은 이, 삼 단 이상 프로테이지가 다르죠. 그죠? 자, 요런 내용들 참고하시고, 자, 그 다음에 주민등록 초본. 자, 요거서부터 여기까지는 필기시험 합격자 제출기간은 별도로 공지해. 그래서 어, 선생님 저는 원서 접수할 때 이걸 다 내는 겁니까? 이건 아니에요. 제출기간이 별도로 있어. 어, 그래서 해당되는 내용에서 요런 내용인 거고, 그리고 어, 어디 갔어? 어, 채용 신체검사서, 요것도 예비 합격자 관련돼서 나중에 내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낼 때는 요것만 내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국가유공자 분들 아닌 분들은 이거 신경 쓸 필요 없고. 자, 됐죠? 자, 그래서 유의사항 내용 쭉 보시고, 취업지원 어, 별다른 거 없어요. 쭉쭉쭉쭉 넘어간 다음에 오일팔 민주유공자 특수임무 어쩌저쩌고저쩌고저쩌고, 자, 요런 식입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가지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주 지역은 합격선을 발표하는 지역은 아니에요. 음, 작년 같은 경우에도 전주 같은 경우가 언제 봤냐? 사월에 봤죠? 작년에도 여덟 명. 어, 나쁘지 않아. 근데 여기에서 경쟁률을 눌러보니까 여덟 명 뽑는데 백오십일 명이 합격을 해. 이 중에서 몇 명이 필기에 합격해서 작년에도 스무 명 정도 합격을 한다. 동점자까지 뭐 스물한 명, 스물두 명 이렇게 되겠지. 그죠? 근데 어찌됐건 백오십일 명 중에서 시험장에는 내가 알기로는, 내가 알기로는 백십 명 정도 시험장에 갔어. 음. 그 중에서 이십 등 안에 들려면 뭐 오 점 오 대 일 정도 되겠지. 그래서 경쟁률은 높은 편은 아니다. 그죠? 근데 그 중에서도 이 이십 등 안에만 든다 그래서 되는 게 아니라 가능하면 높은 점수 일 점이라도 맞아야 나중에 최종 합격할 때, 어, 어떻게 돼요? 필기가 칠십 퍼센트라 그랬죠? 어, 요렇게 가기 때문에 요런 케이스에서는 그럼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전북은 우리 전주죠. 전주 같은 경우에는 민간경비론이랑 국어를 보는데 민간경비론이랑 청원경찰법은 한 이 주 공부한다 그래서 저득점이 나오진 않아요. 요거는 이제 과목이 쉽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공부한다 그래도 팔십 점, 뭐 구십 점 이상은 충분해. 예, 근데 이 국어가 문제거든. 국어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문법이 있고 문학이 있고 비문학이 있단 말이에요. 전주 같은 경우에는 채용이 꽤 꾸준한 편이기 때문에 준비를 했을 때 선생님 제가 전주를 준비합니다 라고 하는 사람은 요번 시험만 보고 다시는 안 봐야지 이런 분들은 없거든. 전주랑 또 어디를 준비합니까?
전북을 같이 준비할 수 있잖아. 그리고 그 해양수산부라든지 뭐 다양한 관청을 묶어서 준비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이거 좀 볼까? 어, 그분들은 이 올을 준비하면 돼. 올, 올, 올. 그럼 전북도 대비되고 전주도 대비되고 뭐 혹은 뭐 뭐 뭐 해양수산부라든지 다른 것도 다 대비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딱 전주만 대비한다. 근데 시간이 난 처음 공부하는데 시간이 너무 짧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면, 자, 일단 팁이라고 들어요. 이거는 국어를 만점 맞기 위한 팁은 아니야. 근데 여기에서 국어를 크게 나누면은 요게 있어요. 문법이 있고, 문법, 그리고 문학이 있고, 문학, 그 다음에 비문학이 있어요. 크게 나누자면 비문학이 있어. 자, 근데 여기에서 문학, 비문학은 뭐 소설이라든지 수필이라든지 막 이런 다양한 내용들이 있죠. 시, 막 이런 것들. 이런 거는 우리가 수능 공부하면서 공부해봐서 알겠지만 지문이 길어. 그리고 단기간 공부한다고 해결되는 과목도 아니야. 요거는 이제 아, 선생님 제가 올해도 보고 내년에도 보고 계속 볼 겁니다 하는 분들은 요 파트를 깊이 있게 공부할수록 점수가 쭉쭉쭉쭉 올라가요. 자, 근데 무조건 틀리면 안 되는 파트가 뭐냐면 이 문법이에요. 문법, 문법. 음, 그래서 처음 공부를 할 때, 처음 공부를 할 때 처음에 정상국어 기초 입문이라고 있어요. 기초, 기초. 그래서 요 열한 강밖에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국어 주요 개념 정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국어란 이런 거구나. 쉽게 문제가 나온다면 기출문제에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를 토대로 공무원용 국어로 기초를 다 잡고, 그죠? 그 다음에 하이패스 정상국어 들어가가지고 아, 요런 파트를 공부하게 되는데, 날짜가 짧아서 도저히 저는 공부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직장인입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요걸 공부하기 전에 요 문법이라고 있어요. 문법. 아까도 말했죠? 문법은 틀리면 안 돼. 예, 문학이나 비문학은 공부를 안 하더라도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올 수는 있어요. 어, 근데 문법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공부를 안 하면 못 풀어. 띄어쓰기, 표준어, 맞춤법, 뭐 어절, 어문 다 내용이 이 안에 전부 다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공부하는 순서, 날짜가 선생님 이 주밖에 안 남았습니다 하는 분들, 제가 공부 시간이 별로 없어서 본 강의를 다 듣기에는 좀 부담스럽습니다 이런 사람들 기초 듣고 바로 문법 들어갑니다. 자, 됐죠? 그리고 나서 아, 선생님 저는 하루에 막 열 시간씩 공부해야죠. 시간이 남는데요. 다 봤는데요. 하면 본강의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자, 됐죠? 그리고 체력에 대한 내용들이 있고, 그죠? 어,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이제 문제풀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어. 그래서 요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아, 아, 죄송해요. 요거 하나만 더. 자, 쭉 내려와 보면은 요거 있어요. 민간경비론 청원경찰법 모의 특강이라고 있어요. 요거는 뭐냐면 이 우리가 그 청원경찰직 같은 경우에는 일반 경비지도사랑 난이도가 조금 다른 경우가 있어요. 특히 이제 야 이런 건 경비지도사, 경비지도사 같은 경우에는 일 차에서 육십 점만 넘으면 통과잖아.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인 교재나 강의가 좀 얇은 데가 있단 말이야. 아, 디테일하지 않고. 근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국어를 선생님 제가 국어를 이 주간 처음 공부하는데 국어를 팔십 점 목표로 잡고요. 어? 민간경비론도 팔십 점 목표를 잡아서 평균 팔십 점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이건 이 짧은 기간 동안에 솔직히 말하면 불가능합니다. 국어가 안 돼, 국어가, 국어가. 어, 근데 이 짧은 기간 동안에 민간경비론 청원경찰법 파트를 구십에서 백 점까지는 충분히 가능하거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문제가 쉬운 문제는 나한테도 쉽고 남한테도 쉽겠지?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쉬운 문제는 누구나 다 맞히는 거예요. 공부만 한다면. 근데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 야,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어? 라고 하는 부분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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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이런 유형의 문제도 나오니 체킹하셔라 라고 하는 파이널 모의고사 같은 거예요. 어, 이해되셨죠? 그래서 요 파이널 모의고사도 무조건 봐야 한다. 자, 됐죠? 그리고 경비지도사에 해당하는 기출해설도 무료로 넣어드린 거야. 자, 그러면은 선생님 그러면은 합격하려면 국어를 팔십 점 못 맞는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평균 합격선을 칠십오 점 정도로 잡는 거예요. 칠십오 점. 그리고 자, 여기에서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국어를 육십 점 이상은 무조건 맞는다 하고 문법을 파. 음, 시간이 남으면 문학, 비문학도 괜찮지만, 어, 그리고 어떻게? <clears throat> 민간경비론하고 청원경찰법 파트 있죠? 그거를 팔십오에서 구십 점 이상을 무조건 잡아서 요 빨로 들어가는 거야. 요 빨로. 됐죠? 어, 그래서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국어라는 과목을 시험 보는 곳이 거의 없어요. 전주, 우리가 전북 같은 경우만 보더라도 전북 일반 상식이랑 민간경비론 아닙니까? 부안, 한국사 경비업법 아닙니까? 무주, 청원경찰법 민간경비론, 군산, 한국사 청원경찰법 일반 상식 포함이지만, 그래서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지역마다 시험 과목이 다른데 약간 전주가 국어 과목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생뚱맞아. 인성검사를 필기시험 전에 보기 때문에 좀 생뚱맞아. 하지만 내용적으로 봤을 때 필기 채용 인원 자체로만 봤을 땐 전북에서 제일 좋은 지역이지. 그죠? 그래서 내용적으로 봤을 때 이 전주라는 시험 자체가 가진 특색이 이렇다. 그래서 요거로 조금 참고하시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할까요? 합격으로 가는 길 에듀피디가 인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